안 찍어도 돼. 나는 찍지 마.
아, 대표님, 아니 나보고 영상 찍으라고 그래가지고 찍은 거 아니야.
아, 실장님을 찍어야지.
아니 나를 어떻게 찍어 내가 영상을.
잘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는 대표님 찍어.
정부 쪽에 보시면 돼요. 정부 쪽. 손 왜 그러세요?
어, 여기 뭐 염증 생겨가지고 쬐어.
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돌아갈게요.
고맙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어. Oh my god.
네, 아 정문으로.
Oh my god.
또 여긴 못 여, 정문으로. 와, 여기 산수유인데. 와,
산수유라고 아닌 것 같은데? 산수유는 더 저게 산수유라고?
빨개요 산수유가. 응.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과기원, 과학기술연구원. <laughs>
저희가 입찰받은 현장에 어, 공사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체크하러 왔어요.
참 이상하게 하죠. 도대체 아니 하라 그러면 더 못해. 그냥 여기 과학기술연구원이거든요.
해봐, 해봐, 해봐.
근데 저희가 입찰을 받아서 이제 공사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침에 현장 체크하러 왔어요.
어, 잘한다.
아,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
이거 그대로 살릴게요.
해수 담수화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바닷물을 잠겨, 담아놓고 거기서 어.
담수 테스트를 해봐? 공사 현장
어.
찍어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요?
어.
어? 이렇게.
아, 유튜브 하시는 대단하시네요.
<laughs>
사장님 유튜브에 나올 거예요.
우리 최고 최고 멋지게 잘해주시는 현장.
엄청, 엄청 멋지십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최고,
아, 언제
이게, 이게 최고 엄지를 달고 다,
이게 최고
<laughs>
달고 왔잖아요 지금.
왕엄지.
이게 언제부터?
이런 걸 하고 싶다 해가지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래서 안 여쭤보고 그냥 다 아메리카노 커피는 겁나 달달한 거 했지.
아, 그렇습니다. ANKIM DESIGN을 포함해서 저희가 맡고 있는 현장은 제가 금연을 하기 때문에 담배 피면 용서가 안 됩니다.
네. 어?
청렴 현수막.
청렴해요.
더라고요.
음.
예쁘게 그려놨는데
<laughs>
네.
저희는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
<laughs>
네네.
한 또
네.
그렇죠.
일주일 후에 한번 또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고생하십시오. 네네.
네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보리수랑 착각하는 거야?
이게 딱딱한데 이걸 어떻게 먹어? 찍어서 지피티한테 물어봐.
아니, 물어볼게요, 내가 지금.
어, 비슷하네.
아, 비싼 게 아니라 이런 데는 산수유 나무를 심어요. 약간 씁쓸하면서 약간 시큼하고 달진 않아, 쟤는.
약이야, 그러면?
약으로 거의 쓰는 거죠. 그 차로 하시거나.